Electronic 밴드 뉴트럴 리비도랍니다. 음악이랑 영화를 함께 할 수 있는 무대가 있다는 게 너무 신선했고 그 무대에 저희가 참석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참석하게 되었습니다.
라이브에 좀 더 적합하게 EDM 장르를 바탕으로 발라드, 팝, 힙합 같은 대중음악적인 장르를 융합해서 같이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 신선하죠. 일단 다른 라이브 클럽이나 공연장에서는 볼 수 없었던 형태의 밴드고 좀 더 다양한 악기들이 있기 때문에 듣는 즐거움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
저희가 자작곡을 하다 보니까 이 자작곡이 저희한테는 좋게 들려도 대중에겐 어떻게 들릴지 궁금하잖아요. 거리 공연이나 버스킹을 통해서 대중과 소통하고 대중에게 좀 다가갈 수 있는 그런 밴드 팀이 되었으면 좋겠고 저희 노래도 좀 소통이 가능한 그런 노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